잘못하면 총살 맞아. 이분 잘못하면 죽어. 김정은. 오 년? 빠르면 오 년이에요.
네네.
네, 빠르면 오 년이야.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여쭤볼 거는 북한에 관한 건데, 요즘 북한 그 김정은 위원장이 조용하거든요.
네네네. 네네. 네. 네.
뭐 잠잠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북한에 앞으로 좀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고, 김정은, 네네.
북한의 김정은이요, 지금 많이 아픈 걸로 나와.
음,
아픈데 많이 숨겨.
네,
왜냐면은 우리나라에 왜 정권 싸움이 있듯이 김정은 거기에도 지금 정권 싸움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네네.
지네끼리 물고 뜯는 격이야, 지금 현재로서.
음,
그러면은 자녀가 셋이 있는데 그 자녀들끼리도 사실상 그 싸움을 말리려고 지가 데리고 다닌 건 있어.
네.
어? 안 싸우게끔 하려고.
그쵸, 그쵸.
근데 어차피 파가 다 나눠졌어. 왜? 얘 성격 틀리고 쟤 성격 틀리고 다 틀리거든요.
네.
근데 싸움이 이러다 보니까 그 파도 같이 줄을 섰다 그래. 잘못하면 총살 맞아. 이분 잘못하면 죽어. 김정은.
김정은, 네네.
예, 예. 왜냐면 이게 심각하거든요. 그 파 싸움이지만 얘 마누라가 누구죠?
네.
설주라고 하던데, 설주?
네,
이 양반도 굉장히 은큼해. 앞에서는 아닌 척하고 뒤에서는 그런 척한다 이 말이에요.
네, 네.
어? 그러면은 자기가 말을 안 해도 다 들은 다음에 자녀들한테 따로따로 일대일 교육을 시키는 거야. 어?
음,
일대일 교육을 시키다 보니까 얘네들이 뭉치지를 않아.
네네.
그럼 각자 뜯어먹는 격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 싸움의 파에 파까지 일어나다 보면은 잘못하다 죽는다 소리가 나와요.
네.
총살 맞는데. 그게 최고 커요, 지금 현재로서. 거기다가 내년에 또 쏜대, 이거. 피용 하는 거. 어, 미사일 쏜다 소리가 또 나와, 우리나라에.
미사일이,
그 미친놈이야. 툭하면 쏴.
네.
어? 맛보기로.
그쵸.
우리나라 잘못한 거 없거든요. 근데 자꾸 통일에 대해서도 지금 언급은 하는데 통일까지는 지금 현재로서는 어려워요.
그쵸.
차후 십 년?
네.
십오 년까지 갈 수 있어요. 왜냐면 다음 정권이 바뀌면 통일이 될 수가 있다. 지금에서는 안 된다.
네.
에? 지금 너무나도 힘들기 때문에 통일이 된다고 해도 우리나라고 지금 나라의 국가의 대표가 두 명인데 누굴 뽑을 거야? 김정은을 뽑을 거야? 씨바주 용, 윤석열을 뽑을 거야? 안 되잖아.
네네.
윤석열도 지랄 맞고 걔도 지랄 맞는데 누굴 뽑을 거냐 이거야.
네.
그럴 때 차후 십 년이나 십오 년 지나야지 정권이 싹 바뀔 거예요, 이거는.
만약에 그 김정은이 총살 맞으면 정권이 급격하게, 네.
예. 완전히 바뀌죠. 완전히.
그때면 이제 오히려 그러면 통일 얘기도 더 빨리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네네. 그렇죠.
네.
예.
지금은 나라를 갖다가 뭐 지가 다 잡아 먹지만은 그 다음 후세들이 또 차기의 대표가 된다고 하면은 나라를 말아먹는 게 아니고 이게 머리가 빨리기 때문에 전 세계 각국으로 퍼질 거야, 아마 그게.
네. 네.
필요한 건 받고 필요 없는 건 주고 이런 식으로 물물 교환식으로 가다 보면 이게 통일이 급하다는 걸 알 거야, 그분들도.
네네. 음, 음, 그러면 오히려 이제 다음 정권에서는 통일 얘기가 나올 수도 있다.
네. 예, 예, 예.
네.
조심하셔.
김정은 가정이요.
예, 진짜 조심해.
네.
빨리 죽었으면 좋겠어, 나는.
그러면 선생님 대충 이제 어느 시기로 보시나요? 김정은 씨가 정권을 유지할 수 있는 기간이.
뭐, 정, 오 년? 빠르면 오 년이에요.
네네.
예, 빠르면 오 년이야. 지금도 숨기고 있으니까.
음,
이것 때문에. 돈이 있으니까 병원 가도 숨기는 거야, 이분은. 어차피 예전에도 뉴스에서 봤는데 병원에 내방을 했다는 건 나왔잖아, 우리가.
그렇죠.
근데 내방 나왔는데 어차피 또 아파. 이분은 어쩔 수가 없어.
네.
예.
근데 어쨌든 병으로 죽는 게 아니라,
예. 잘못하면 총살 맞는다.
네, 총살로 죽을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
네. 네.
네네. 이분도 그냥 자식이 세 분이잖아요.
예.
세 분 중에 혹시 어떤 분이 좀 더,
둘째가 좀 괜찮아요. 영특해.
네네.
지금 말이 없어, 둘째는.
아, 그쵸.
예.
네.
말이 없는 애가 더 무서운 법이야. 대신 피바람은 분다. 싸움. 큰 싸움이 난다.
북한이 지금 엄청 이제 주민들도 굶어 죽고 엄청 난리잖아요.
예, 예.
네. 그러면 북한 상황은 좀 어- 어떻게 될까요? 좀 나아질까요?
나아지기보다는 주민들은 진짜 죽어라 죽어라 해요.
네.
일을 한다고 해도 뭐 보여지는 게 없잖아요. 우리가 멀리서 삼팔선 경계, 뭐 중국 가서 뭐 경계를 본다고 해도 보여지는 것은 그냥 잘 지내게끔 보여지거든요.
네. 음,
응? 근데 하지만 막상 그 속에 있는 사람들은 더 힘들어. 자식이 나도 돈이 없어서 죽어나가는 격이고 음식이 없어서 먹지도 못한다고 그래요.
네.
응?
음,
근데 포장돼서 항상 거기서는 뉴스나 어디 뭐 프로그램에서 보면은 뭐 북한 사람들 이거다 이러는데 안 그래. 사실상 우리가 가면은 보면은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들이 너무 많아요. 아파도 병원을 가지도 못하고 그냥 그 자리에서 어쩔 수 없이 가는 애들도 너무 많아.
북한이랑 뭔가 관계가 단결된, 단절된 지 오래됐잖아요.
네네. 네, 타협은 힘들어요, 아직은. 왜냐면은 타협이 될 수 없는 게 뭐냐면은 우리나라 국무총관이 됐든 뭐가 됐든 거시기도 말이 안 통해.
네.
응? 이쪽에도 마찬가지고 말이 안 통해. 서로 대립하고 싸움밖에 안 나요.
음,
뭐가 협상을 한다고 해도 빠그러져 계속.
네네.
협상이 될 듯 하면서 또다시 안 돼. 이게 계속적인 반복이에요. 그러니까 정권이 바뀌고 김정은이가 뒤지면 그때 가서 해라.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그렇게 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